깡녀님, 저기 손에 있는 게 뭡니까?
심봤다 3이었습니다.
아, 삼입니다. 이거 어제 캔 삼 아닙니까?
네, 3이었죠.
3구짜리. 네, 근데 이걸 왜 이 박스를, 이 삼을 왜 들고 왜 다시 산으로 찾아왔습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뭐 어제 산삼을 딱 발견해서 너무 좋았고, 자, 이거 좀 몸이 안 좋으신 분이 있어서 선물하려고 다 박스 포장했는데
찍어! 진짜로?
두릅 따라왔다 신봤습니다.
지금 딸도 싹 올라오려고 그러네. 야, 와, 진짜 잔뿌리 어마어마하다.
잘생겼어요.
이쪽이 내두 있는 부분입니다. 예, 이 내두 여기 지금 껍질 요거 지금 새순 올라오면서 이 껍질이 벗겨지면 내두의 이 삼의 나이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요것도 신마니 형님한테 가지고 와서 정확하게 좀 판단을 보자.
어제 신마니 분이 저희 이제 근교에 계셔서 여쭤봤는데 삼은 괜찮으나 아직 연수가 너무 작으니 좀 묻어주는 게 맞다. 그래서
예, 이제 저희가 하나 배웠죠.
아, 그렇죠.
예, 이제 이게 3구짜리라고 해서 오래된 게 아니다.
그쵸, 그쵸. 이게 삼을 이렇게 살짝 파서 내두랑 사이즈를 좀 확인하고 캤어야 되는데 너무 기쁜 나머지 눈이 헷가닥해서 캤죠.
네.
예, 삼이 뭐 나쁘지는 않아요. 좋지만 또 사이즈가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라서 산에서 다시 조금 키워서 5년에서 10년 있다 다시 캘 수 있으면 제 거고, 못 캐면 뭐 그림의 떡이죠 뭐.
네. 저를 믿고 이거 같이 와도 되는 거예요? 제 앞에서 이걸, 어?
아유, 캐드시든지 뭐 욕심 부리는 사람 눈에는 100년 가야 1000년 가야 보이지도 않습니다.
<laughs> 아, 어제 아주 그냥 기분 좋아가지고, 아, 뭐 이 삼을 먹어도 되긴 되는데, 아, 삼이, 괜찮은 삼이니 조금만, 더 키워서 먹어라.
뭐 밟고도 지나가는데. 잘 지내라.
그리고, 이제 오늘 하나 배운 거는, 3구짜리고 4구짜리라고 해서 연수가 오래된 거 아니다. 그거랑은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내두가 적다고 해서 오래되지 않은 것도 아니다. 무조건 내두 하나에 1년이 아니고 5년 만에 하나가 생길 수도 있고, 예, 그런 거니까. 네.
이렇게 해주면 사람들이 너무 보이겠구나.
응?
<laughs> 이끼를 깔아주면 사람들이 혹하니까 나만의 위장술을 해야겠어요. 자, 조금 마무리를 해볼까요? 반가웠다. 나에게 기쁨을 준 산삼 편히 쉬고 있어요.
아유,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 몰라. 그냥 더, 아유. 그리고 여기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오지도 않아, 사람들이.
걱정된다.
여기가 이제 위에는 능선인데, 예. 여기 능선 밑에 여기 뭐, 여기가 뭐 능이 있는데도 아니고, 여기 막 뒤지러, 뭐하러 뒤지러 다녀, 여기. 뭐 먹을 게 없는데, 여기.
이제 표시하고 갈게요. 이거 찾으셔서 가져가시는 분은 행운아.
<laughs> 안녕.
<laughs>
그래도 기운은 받읍시다.
빠박.
그래, 그래도 2022년 첫 산삼.
좋은 기운 받아가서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딱.
딱.
남녀노소 방송 보며 대동단결해 산골짜기 누비면서 함께 즐겨봐요 깡촌생활. 맛난 요리도 만들어요. 역시 깡촌TV.
강남이의
깡촌TV 재밌다. 깡촌TV 재밌어. 심심할.